여기는 알수없는세상 내 작은 뜰이랍니다. 이렇게 꽃들은 봄이 되면 피고 사람들에게 이렇게 기쁨을 주고 그러는데 지금 이 대한민국의 사람들은 먹구름 속에 다 있는 것 같습니다. 모두가 진실하고 진술하고 모든 사람을 참되게 대해야 되는데 모두 다 지 뜻대로 지 생각대로 다들 지가 맞다고 움직이고 말하고 그러고 있습니다. 나라가 어두워져 있습니다. 그러니 사람들 마음도 다 어두워져 있습니다. 이 예쁜 꽃들처럼 사람의 마음도 고운 향기를 품고 한들거리며 사람들에게 미소를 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되면 좋겠습니다. 하느님, 이 어쩔 수 없는 이 상황들을 조금만 도와주십시오. 사람의 힘으로 되지 않는 게 있다는 걸 느끼게끔 하늘이 우리에게 일러주는 것 같습니다. 죄송합니다. 잘못했습니다. 모든 사람들의 나쁜 기운이 이렇게 나라를 어둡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. 누구 탓도 아닙니다. 모든 국민의 탓입니다. 이 어려움을 어떻게 견디는지 타개해야 되는지 다 숙제로 남아 있습니다. 나라 위해 기도하고 나를 위해 기도하고 예쁘게 살겠습니다.